아멘. 독일의 한 교도소에서 죄수 한 명이 매일매일 벽에다가 무엇인가 새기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굳은 살이 잡힐 정도로 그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교도관이 물어봤습니다. 거기에 뭘 쓰고 있어? 죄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죄를 쓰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저질러 온 죄를 잊지 않으려고 쓰고 있습니다. 그 벽에는 수백 개, 수천 개, 수만 개의 흠집이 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가락은 굳은 살로 덮이게 됩니다. 어느 날 교도소의 목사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 벽에 죄를 새기느라 손이 닳아 없어졌지만, 그리고 온몸, 온 손에 굳은 살이 박혔지만 하나님의 당신, 하나님은 당신의 죄를 벽에 기록하지 않고 돌에 기록하지 않고 그분의 손에 새겼습니다. 잊기 위해서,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손자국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라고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새숨 가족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자주 우리의 죄를 벽에 새기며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고통과 아픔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지금 벽에다가 새기고 있는 여러분은 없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벽이 아니라 내 마음에, 그리고 아들의 손에, 그리고 너의 심장에 너의 이름을 새기겠다. 바로 이것이 오늘 새 언약의 복음입니다. 여기 보면 새 언약이라는 말이 나오죠? 여러분, 오늘 새 언약이라는 말이 성경의 삼십일 장에 나와요. 그러면 이 새 언약을 한자로 하면 뭐가 됩니까? 한자? 신약이에요, 신약. 그럼 이 새 언약을 한글로 표현하면 어떤 언약이 될까요? 옛 언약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러면 옛 언약을 한자로 표현하면 또 뭐가 돼요? 구약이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구약을 폐하시고 신약을 여시겠다는 예언이 지금 들어있는 본문이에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새 언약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옛 언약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자, 이론적으로는 우리는 새 언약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옛 언약의 시대에 매여 살고 있습니다. 자, 구약과 신약의 차이를 좀 이야기해 봅시다. 구약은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네, 물론 하나님으로부터 왔죠. 신약도 하나님으로부터고 모세를 통해서 왔습니다. 구약 성경은 모세로부터 왔어요. 그리고 구약 성경은 돌판에 기록해서 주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어디에 기록돼 있었어요? 돌판이에요. 십계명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핵심적 계명이고, 그리고 그 이후에 예언서, 율법서는요, 이 십계명의 해석서입니다. 해석서.
율법서는 십계명의 해석서고요. 그리고 예언서는 뭐냐면 십계명을 어떻게 잘 지키고 있는지 안 지키고 있는지, 지켰을 때 어떤 축복을 주셨고 지키지 못했을 때 어떤 벌을 받았는지, 이게 구약이에요. 신약은 누구를 통해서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어요. 그러면 구약에는 돌판에 기록했는데 신약은 어디다 기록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마음판에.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냥 제목은 심장이라 썼습니다. 저 심장은 마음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돌에 기록된 율법을 붙들고 아직도 살아가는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핵심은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은 단순한 언약의 갱신이 아니에요. 구약을 신약으로 조금 바꾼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다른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돌판에서 마음판으로, 외적인 규율에서 내적 관계적 언약으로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구약의 율법은 누구에게 지킬 책임이 있어요? 인간에게 책임이 있어요. 구약은 완전한 법이에요. 완벽한 법, 법이에요. 좋은 법이에요. 그런데 이 법을 인간이 망가지고 무너져서 지키지를 못해요. 죄로 인해서. 그래서 아무리 인간이 노력하고 지키려고 해도 지키지 못하는 것이 구약이었어요. 여러분, 지금 구약의 돌판을 짊어지고 오늘 슬픈 마음으로 괴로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신 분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은 구약의 율법을 돌판에 쓰여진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았다가는 여러분 계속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근데 신약은 어디에 기록된 거라고요? 마음판에 기록됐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마음판에 기록된 그 말씀은 누가 지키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구약은 우리가 해야 해요. 근데 신약은요, 내가 하겠다. 기록하기만 하면, 마음에 한 번만 기록되기만 하면 그 일은 내가 하겠다. 예수님이 십자가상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 였죠. 다 이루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라겠어요? 다 값을 치렀다. 다 지불했다는 말이에요. 구약은 내가 해야 되고 내가 못하고 결국 무너지고 결국은 심판에 이르는 것이 구약이에요. 구약적 신학은 여전히 그런 신앙 속에서 괴로워하며 살아요. 근데요, 새 언약은요, 기록만 하면 내가 하겠다.
죄? 또 내가 책임지겠다. 그 아픔과 고통 모든 것을 내가 하겠다. 이것이 바로 신약의 차이입니다. 옛 언약은 하나님이 주신 법을 인간이 지켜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늘 실패했습니다. 아담도 실패했고 그의 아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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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했습니다. 율법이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딱딱한 돌처럼 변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말씀이 아무리 훌륭한 목사가 설교를 해도 예언자가 와도 엘리야가 와도 모세가 와도 이곳에서 구약에 매여서 살아서는 다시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법을 그들 속에 두겠다. 이제 돌판이 아니라 그들 속에 두겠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겠다. 이제 새 언약은 인간이 애써 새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새겨놓은 은혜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인간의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도적 사랑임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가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그렇게 어렵대요. 사랑하는 것이. <laughs> 금방 꼴 보기 싫어지더만. 네, 오늘 한마디만. 꼴을 봐야 합니다. 그럼 꼴 보기 싫다면, 아, 한번 따라해보세요. 꼴 보기 싫어. 아, 꼴 보기 싫어. 시작. 그거 하면 생각납니까? 생각나요? 집에 꼴 보기 싫은 사람 있어요? 꼴 보기 싫으면 같이 못 삽니다. 꼴을 봐야 해요. 꼴 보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꼴을 봐야 해. 다 꼴 보기 싫어요. 근데 우리는 꼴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친히 새겨놓은 이 은혜의 행위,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것, 우리는 사랑할 수 없어요. 그래서 맨날 넘어지잖아요. 근데 사랑하게 하시겠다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새 언약으로 하나님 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감동 주십시오. 하나님 사랑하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나와야 돼요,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이 사랑할 힘을 주십니까? 안 주십니까? 주십니다. 근데 내가 사랑하려고 하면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인내? 사람에 따라 오십 보 백 보예요. 잘 참는 것도 있는데 못 참는 것도 있잖아요.
우리가 참아진다고 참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가 조금 성격이 느긋하다, 잘 참는다 하신 분 계십니까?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별로 없어요. <laughs> 우리 다 나름대로 성격 급합니다. 인내가 어려워요. 내 혼자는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누가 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신약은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야죠. 그리고 솔직하게 맡겨야 되죠. 하나님, 저는 못 참습니다. 그럼 내가 참게 해줄게. 나를 의지해라. 성령에 붙들리고 감동받고 내 마음속에 새겨진 이 돌판의 그 능력이, 그 마음판의 새 복음이 우리를 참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인간의 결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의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 의지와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리기 위해서 이 시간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께 붙들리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내가 무엇을 얻고, 예배도 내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내가 동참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내가 그들의 죄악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내가 그들의 죄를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누구예요? 새 언약에 속한 사람들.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이에요. 인간은 잊지 못합니다. 여러분 잘 잊죠? 그거하고 다른 거예요. 여기서. 어, 누가 제가 이제 어머니, 아버지 다 장례 치르고 나니까 한 번씩 그 경조사 문자가 와요. 띠리링 누가 돌아가셨습니다. 옵니다. 그러면 신기하죠? 이 사람이 우리 경조사에 왔는지 안 왔는지 다 기억나요, 안 나요? 장부 볼 것이 없어, 사실은. <laughs> 이거 보면 다 기억나요. 생각보다 사람 잘 안 잊습니다. 특히 뭐냐, 내가 받은 것은 잘 잊어버려. 내가 못 받은 것은 항상 기억나는 거예요. 경조사 때 온 사람은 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안 온 사람은 정확히 기억이 나. <laughs> 누가 안 왔어. 이게 정확히 기억나는 것이 인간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뭐라고 하셨냐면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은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으심으로 용서하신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잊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잊고 용서하시겠다는 말. 이 말은 단순하게 잊어버리겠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은 의도적으로 기억의 자리에 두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억의 자리 바깥에 두고 너를 죄 없는 것처럼 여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선언이에요. 하나님은 이 말은 너를 죄로, 너의 죄로 규정하지 않겠다. 부모가 제일 속상할 때가 언제냐면 자식이 맞고 들어올 때. 물리적으로, 정신적으로 맞고 들어올 때. 부모는 속상해요. 왜? 근데 그 걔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렇게 맞고 들어오면 여러분 부모는 왜 속상해요? 괜찮아, 당당해. 무시당하고 멸시당한 게 너가 아니야. 자기는 계속 그걸 기억하고 있어, 아이는. 근데 부모는 속상하죠. 왜 속상해? 너는 왕자고 공주고 존귀한 자식이야. 자녀야. 세상의 평가와 세상의 성적표를 가지고 주눅 들어가지고 집에 돌아와. 부모는 속상합니다. 그것만. 좀 꼴보기 싫긴 해도 좀 당당하게 그래도 내가 다른 것도 잘하는 것도 있잖아요. 이게 더 나아요, 부모는. 근데 푹 주눅 들어가지고 세상의 평가와 성적표를 가지고 주눅 들어서 오면 그게 속상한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세상은, 구약은, 율법은, 그리고 이 세상은 우리를 우리의 죄와 행위로 평가해요. 기억하지 아니라 하신 하나님은 너를 너의 죄로 이제 평가하지 않겠다. 너의 가난으로 너를 평가하지 않겠다. 너의 병듦으로 너를 평가하지 않겠다. 너의 못남으로, 너의 의복으로, 너의 학벌로, 너의 재산으로 너를 평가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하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과거를 실패로 정의합니다. 이십 년 전의 실패, 십 년 전의 실패, 오 년 전의 실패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걸 돌에, 돌에 새기고 살고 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했어요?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이제 너는 네가 기억하는 네가 너가 아니야. 나는 그거 다 지웠어. 너는 내가 기억하는 나로 다시 태어나야 돼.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분으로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나님이 기억하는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로, 존귀한 하나님의 딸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죄인이 아니야.
너의 죄는 이미 내가 아들 예수를 통하여서 다 지불했어. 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엄밀히 따지면 용서는 기억의 삭제가 아닙니다. 정체성을 갱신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이라는 것은 인간의 기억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기억의 복음이에요. 돌에 새긴다는 것은 인간은 자꾸 그것을 기억하면서 행위와 모든 것들을 기억하면서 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은혜로 지워서 다시 새롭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새 언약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구약의 사람이에요? 신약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돌판에 새겼습니까? 마음판에 새겼습니까? 그러면 마음판에 새겨진 이 새로운 언약도 먼지로 덮일 때가 있더라고요. 죄가 그걸 덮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복음이 내면에 다시 쓰여지게 하고 새로운 돌판의 흔적이 다시 드러나게 할 수 있냐면, 하나님이 마음에 새기신 언약은 단지 교리나 신학의 언어가 아닙니다. 교리나 신학의 언어는 종이에 쓴 언어일 뿐입니다. 새 복음은 마치, 다시 말하면 마음, 즉 내면, 심장에 기록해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상 속에서 복음이 계속 경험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돌판에 기록해놓고, 여러분 혹시 그 요즘에 다큐멘터리를 많이 하니까 보셨을 거예요. 혹시 티베트 종교 보셨어요? 티베트 불교? 어, 그 수도승들도 보고, 수도승들과 그분들이 되게 종교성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혹시 지나가다가 이렇게 불교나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막 돌리면서 돌아가는 거 보셨어요? 보신 적 있죠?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불경이에요. 불경, 경전. 경전을 읽어야 되잖아요. 근데 읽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걸 읽을 시간도 없고 또 글도 잘 모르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한 바퀴 돌리면 한 번 읽은 걸로 쳐주는 거예요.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 불경의 그 능력이 나에게 임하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합니까? 그건 돌판에 새긴 것과 같아요. 여러분 마음판에, 마음판에 복음이 있어요. 이 마음판에 복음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 일상 속에서 경험되지 않으면 돌판에 새긴 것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복음의 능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판에 있는 복음이 살아서 여러분을 감동시키고 여러분을 움직이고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 복음이 일상 속에서 경험으로 복음으로, 복음의 내면화가 일어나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먼저 고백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실패하고 죄를 반복합니다.
회개란 죄책감의 무한 반복이 아니에요. 회개하니까 맨날 울면서 죄책감의 무한 반복에 빠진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회개란 하나님의 새 언약에 자기 자신을 맞추는 훈련입니다. 하나님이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회개하고 다시 새롭게 주님의 감동, 주님의 성품을 따라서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 마음에 당신의 말씀을 다시 새겨 주십시오. 이 기도가 우리 일상 속에서 복음을 작동시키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언제 해야 돼요? 여러분 마음판에 성령의 감동이 희미해질 때, 성령의 충만이 희미해질 때, 내가 다시 내가 기록했던, 내가 저질렀던 죄들과 행위들과 그리고 내 가난과 내 아픔과 내 허물과 그것들이 다시 나를 덮어올 때 다시 다시 고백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 마음에 당신의 말씀을 다시 새겨 주십시오. 성령으로 나를 다시 감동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여러분, 주님은 다시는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너가 하는 것이 아니다. 이제 내가 한다. 나에게 맡겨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고백의 자리가 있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루 중에 고백의 자리가 있습니까? 일주일 동안 고백의 자리가 있습니까? 없다면 돌판에 새겨진 그 패배의 증거를 붙들고 살게 됩니다. 고백의 자리로 나아오시는 우리 새숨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우리의 기억을 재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야 마음판에 새롭게 기록된 마음판의 복음이 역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우리의 과거가 더 이상 정체성을, 우리의 정체성을 규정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서로의 과거를 다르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렇죠? 아까 그랬잖아요. 분명히. 하나, 우리는 우리가 행, 행했던 과거의 잘못과 허물로 우리를 규정하면서 나는 죄인이야. 나는 학벌이 약해. 나는 가난해. 나는 병들었어. 우리, 나는 부모님을 잘못 만났어. 나는 남편을 잘못 만났어. 나는 아내를 잘못 만났어. 나는 자식복이 없어. 우리가 이렇게 살아오고 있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고요. 너는 내 자녀야. 기억의 재해석을 복음 안에서 해야 돼요. 여러분, 그것을 지우십시오. 다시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 이 고백, 이 기억을 재해석해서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죄인으로 살지 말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것이 목장 안에서 적용돼야 됩니다. 삶 속에서 적용돼야 된다 했잖아요. 삶 속에서 적용이 안 되면 나에게도 적용을 못해요. 목장 안에서 다른 사람에게 과거의 그를 가지고 그를, 그의 정체성을 규정하지 마십시오. 너 그때 그랬지? 당신 그때 그랬지?
사람은 생각보다 잘 안 잊어버려요. 근데 신기하죠? 제가 놀라운 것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기한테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적용하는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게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공의를 적용하더라고요. 우리 인생이, 우리 인간이 그래요. 용서받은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용서를 적용하십시오. 그래서 방금 여러분 하나님께 고백했죠? 내가 죄인으로, 내가 실패자로, 내가 무능력자로 하나님 나를 보지 않는다니까요. 너는 내 아들이야. 내가 너에게 능력 줄게. 너는 내 딸이야. 내가 너에게 능력 줄게. 내가 너를 사랑해. 너와 함께 할게. 이렇게 말해주잖아요. 목장 안에서 우리 성, 서로를 바라볼 때 그렇게 바라봐야 합니다. 과거에 그의 행위로 그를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주님이 잊어버리겠다 하신 그 기억을 왜 여러분은 자꾸 기억해서 서로에게 고통을 주고 있습니까? 이제 당신은 달라졌습니다. 시, 한번 옆에 분에 이제 당신은 달라졌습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옆에 사람 하지 앞뒤도 한번 해주십시오. 이제 당신은 달라졌습니다. 이제 당신은 새로운 사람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변승희 집사님께 한번 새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해주십시오. 시, 당신은 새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그거 아신가요? 저랑 변승희 집사님하고 지금 목장을 하고 있습니다. 수요일마다. 네. 요즘 갑자기 그 업됐잖아요. 갑자기 그때부터 업되네. <laughs> 제가 보니까 한 것도 없고 그냥 당신은 존귀한 사람이 이 한마디만 해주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목장이 회복되길 바랍니다. 복음은 기억을 지우지 않고 기억을 새롭게 재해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기억을 지우고 우리를 새롭게 인식하듯 우리는 형제 자매들에게 그렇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 죄를 잊으셨다면 우리도 누군가의 잘못을 계속 기억할 이유가 없습니다. 용서란 감정이 아니라 기억을 재구성하는 믿음의 선택입니다. 용서가 안 돼요. 여러분 이 말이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는데 틀려요. 이 용서가 안 된다는 말은 용서를 감정의 영역으로 이해하면 맞는 말이에요. 근데 용서는 감정의 영역이 아닙니다. 의지의 영역이에요. 용서하겠다. 그러면 그 결과로 나중에 감정이 따라와요. 감정이 앞서는 게 아니에요. 너무 감정에 따라 사시지 말, 마세요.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우리는. 용서하겠다.
여러분, 만약에 자식이 내가 원하지 않는 이상하고 진짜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배우자를 데리고 왔어요. 나 이 결혼 용서 이해 뭐, 뭐 용납 못해 있잖아요. 그 있잖아요. 그 우리 드라마의 그 시어머니나 그 나 이 결혼 용납 못해. 솔직히 안 되겠어요. 나도 이상한 사람 너무 이상하면 비슷한 몰라도 안 되겠어 했는데 애기 낳아가지고 살면서 하, 와가지고 그래 아이고 알았다 <laughs> 그렇게 하도 잘 사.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도 그렇게 어떻게 보면 결혼했어요. 다들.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감정은 의지의 결과로 따라옵니다. 목장 안에서, 교회 안에서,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그 선택을 시작하십시오. 그게 마음판에 새겨진 복음이 능력을 다시 발휘하는 길입니다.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복음은 절대 여러분 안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없어요. 우리 아까 주기도문에 나오잖아요. 용서받은 자가 용서하고 용서받은 만큼 용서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새숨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실패한 인류의 역사 위에 새 언약을 쓰셨습니다. 그분은 돌판 위의 율법이 아니라 당신의 손바닥 위에 새겨진 십자가로 약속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분의 용서는 우리의 과거를 지우는 지우개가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새로 쓰는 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이 새기신 약속을 느껴보십시오. 그분은 지금도 우리의 심장 위에 복음을 새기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새 언약의 복음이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한 주일 동안 여러분 하나님의 기억으로 사십시오. 하나님의 평가로 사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해 당신이 우리 마음에 새 언약을 새기신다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율법의 돌판이 아닌 은혜의 심장판 위에 당신의 사랑을 새기겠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붙잡는 손을 놓게 하시고 당신의 기억하지 않으심 속에 자유하게 하소서. 우리 입술과 행동과 마음이 복음의 흔적이 되게 하시고 교회와 목장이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서로의 회복, 서로를 회복시키는 언약의 공동체, 회복 공동체, 새 언약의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